안녕하세요. 들꽃 효소마을 북튜브 채널의 소근소근입니다. 나를 살리는 생명 리셋, 소근소근과 함께 들어가 보겠습니다.
뇌졸중 후기 치유법. 뇌졸중이 초기에 치유되지 못해 신체 마비, 운동이나 정서장애, 감각장애 같은 후유증이나 속발증이 남아 재활치료를 하는 분들이 아주 많습니다. 재활치료로 점점 개선되는 분들도 있지만 많은 환자는 회복되지 않아 어려움을 겪고 절망하기도 합니다. 후기 환자를 위해 도움이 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째, 음식과 섭생법을 바꾸기. 현재 의료기관에서 약물과 재활치료를 받고 계신 분은 그대로 계속하면서 십 일에서 이십 일 정도 생채식 하시기를 권합니다. 그 후 일에서 이 주 정도 절식하면서 물이나 과일을 같이 먹습니다. 이 과정만 거쳐도 증세가 많이 호전됩니다. 통증이나 저림 현상이 줄고 혈압약이나 혈전용해제 등을 줄이거나 먹지 않아도 될 만큼 호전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장기적으로 한 달에 한 번씩 이틀이나 사흘 정도 절식합니다. 절식하면 피가 현저하게 맑아지고 정서에도 많은 변화가 일어납니다. 절식 후 월말까지는 아침에는 생채소즙과 과일, 식물성 오일을 먹습니다. 오일은 올리브유, 코코넛 오일이나 기를 드시길 권합니다. 인도 아유르베다 의학에선 뜨거운 물과 기를 약방의 감초처럼 강조합니다. 항상 뜨거운 물을 조금씩 홀짝거리며 마시고 찬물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뜨거운 물을 이렇게 마시면 혈관이 이완되고 우리 몸의 노폐물을 녹여낼 수 있습니다. 코코넛 오일이나 기를 섭취해야 하는 이유는 우리 뇌가 지방으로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뇌졸중이 있으면 고기나 생선 같은 동물성 음식을 먹지 않거나 적은 양만 드시는 게 좋습니다. 신이 주신 최고의 음식이라고 부르는 코코넛 오일이나 기가 뇌의 대사를 돕고 생채식의 소화 흡수에도 도움이 됩니다.
과로나 스트레스, 잘못된 음식으로 장벽이 손상되고 장내 독소가 혈관으로 유입돼 뇌 독소를 만드는 것을 장누수증후군이라고 합니다. 뇌졸중 환자들은 거의 다 장누수증후군에서 병이 시작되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 오일들은 장누수증후군의 치유에도 좋습니다. 또 양배추 김칫국이나 생채소즙은 장누수증후군을 해결하는 가장 좋은 방법 중 하나입니다. 하루에 밥은 한 끼만 드시길 바랍니다. 점심만 먹는 것이 좋은데 현미밥을 된장국이나 청국장, 채소와 함께 드십시오. 밥을 먹기 전에 코코넛 오일이나 기 같은 오일과 현미나 현미 찹쌀을 가루로 만든 생곡식가루와 생채소 샐러드를 먼저 드시고 아침과 저녁 식사는 생채식을 합니다. 생채식은 불로 익힌 음식이 아니라 생현미나 찹쌀을 가루로 만든 생곡식가루와 여러 종류의 과일, 견과류를 넣은 생채소 샐러드를 먹는 것입니다. 생채식은 건강에 가장 좋은 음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국의 경우 매년 만 삼천에서 만 사천만 명이 건강검진을 받는데 그 결과는 다음 해 봄에 통계청에서 발표합니다. 건강검진 결과를 보면 완전히 건강한 사람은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사십 퍼센트가 병원에 다니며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도 병원에 가지 않지만 건강에 이상이 있습니다. 그러나 생채식만 하는 집단의 사람들은 구십육 퍼센트가 건강합니다. 영양 상태도 고기나 밥을 먹는 사람들에 비해 훨씬 좋습니다. 헤모글로빈이나 혈중 단백질 농도, 칼슘 수치 또한 생채식을 하는 집단이 훨씬 좋습니다. 보통 사람들은 고기나 우유를 먹지 않으면 단백질과 칼슘이 부족하지 않을까 걱정합니다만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일본 오사카 대학 교수이자 의사인 고다 미스오 선생은 제 스승 같은 분입니다. 그는 생채식으로 일반 병원에서 못 고친 환자들을 수없이 많이 고쳤고 극적인 치유 효과가 있었습니다. 이분의 저서 원조 생채식을 참고해도 좋습니다.
나를 살리는 생명 리셋. 다음 시간에도 계속됩니다.